아, 대박, 대박. 아, 진짜 이 여자랑?
야, 예쁘지? 야, 내가 이 소개팅 따려고 내가 얼마나 고생을 했는데. 야, 주선자한테 내가 30만 원이나 밥을 샀다니까?
30만 원이요? 아, 아니다, 아니다. 아, 써야죠, 써야죠. 이 정도면 써야죠.
형, 안녕하세요.
왔어? 야, 앉아, 앉아, 앉아.
잘 지냈냐?
야, 요즘 얼굴 보기 힘들다.
아, 요즘 좀 바빴다. 너 왜 이렇게 한가하냐?
에이씨.
야, 현석아, 너 얼마 전에 1주년이었다며. 재밌는 시간 보냈어?
아, 형 또 왜 그런 얘기를. 아이, 그럼요. 행복한 시간 보냈죠. 연애하니까 좋다. 그러니까 둘도 빨리 연애해.
아, 또 또 또 솔로들 앞에서 자랑질하지. 그만해라. 야, 형도 여자친구 생길 것 같은데?
여친? 형 소개팅해요?
어, 그렇게 됐다.
어? 진짜요? 예뻐요?
야, 이것 봐. 엄청 이쁘지?
와, 씨, 뭐야, 대박. 진짜 예쁜데? 뭐예요? 소개팅 하는 거예요?
야, 내가 이분 소개받으려고 한 달이나 졸랐다고.
와우. 몇 살이에요?
4살 연하.
우와, 궁합도 안 본다, 4살 차이. 아, 형 진짜 부럽다. 형 잘 되면 친구 소개시켜줘야 돼요?
형 그러면 소개팅 장소하고 옷은 정했어요?
아직.
소개팅 언젠데요?
3일 뒤.
에?
에? 아, 3일 뒤인데 아무것도 준비 안 했다고요?
그래서 내가 너네들 이렇게 불렀잖아. 어? 도움 좀 받으려고.
형, 그때 얘가 해가지고 망한 거 기억 안 나요?
<laughs> 현석아, 그래서 널 부른 거야.
아, 아니, 그때는 내가 이 형의 스타일을 잘 몰랐던 거고. 아, 저 한번 믿어봐요. 알잖아, 나 패셔니스타인 거. 한번 믿어보라니까?
응, 아니야. 형, 이번에는 얘한테 못 맡기겠어요. 제가 도와줄게요.
야, 그럼 나 뭐부터 해야 될까?
뭐부터 하긴요. 이 소개팅 룩부터지. Let's go!
Let's go.
Let's go. Let's go. 오, 여기가 그렇게 핫플이라는 거지?
형, 어떻게 여길 몰라요? 여기가 경기도 이태원이라고 쇼핑이면 쇼핑, 먹거리면 먹거리, 볼 게 얼마나 많은데요.
맞아요, 형. 제가 저번 주말에 여자친구랑 여기 놀러 왔었거든요. 여기가 나이트 마켓 헬로라고 포장마차 거리가 쫙 돼 있어요. 여기 진짜 볼 거 많아요.
그래. 그럼 내가 그분이랑 잘 되면 여기 데이트 오면 되겠네.
김칫국 no no. 오늘 우리의 목적은 뭐다?
소개팅 룩이다. 가자!
가자!
형은 이 하체를 좀 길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허리라인을 좀 올려야 되고. 천둥 치는 줄. 배고프냐?
야, 배고파? 우리 뭐 좀 먹을까?
아니, 좋아요. 저 아까부터 배고팠어요.
그래, 옷 쇼핑도 식후경이지. 뭐 먹을래?
어? 네가 사줌?
형이 사줌.
야, 그래, 야, 시간도 내주는데 내가 밥 사줄게. 뭐 먹을래?
여기 국제중앙시장에는 시그니처가 타코야. 타코라니까, 타코?
아니야. 케밥이 맛있어.
아니라니까?
케밥이라니까.
야, 시끄러워, 이것들아. 야, 저기 햄버거 보이네. 햄버거로 승리시켜.
아, 케밥이 맛있는데.
햄버거. 아. 여기 시그니처 햄버거로 바꿔도 되겠는데?
형 선택 탁월해요. 진짜 맛있어요.
그래, 많이들 먹어.
아, 잘 먹었다. 형 진짜 잘 먹었어요.
야, 잘 먹었지? 야, 이제 옷 보러 가자.
어? 대박! 저기 터키 아이스크림이다.
대박. 아, 저거 진짜 맛있는데.
야, 우리가 지금 밥을 먹었으면 후식을 또 먹어줘야 되는 거거든.
형. 그래, 야. 후식 중요하지? 어? 야, 가자!
잡아, 잡아, 잡아. 야, 잡아, 잡아.
아, 나.
자. 아, 역시 아이스크림은 이 터키 아이스크림이지, 야.
맞지. 터키는 역시 아이스크림이지.
그래, 이거 다 먹고 우리 이제는.
야, 야, 번뜩이게!
어? 야, 우리 오락실 안 간지 엄청 오래되지 않았냐?
오래됐지.
가자.
가자, 가자, 운동하러 가자.
가자, 가자.
그래, 밥 먹고 후식 먹었으니까 운동 필요하지.
아, 좋다. 아, 맞아. 좋아. 좋아. 들어와. 들어와. 가자, 그래, 이거야, 이거야. 가자, 가자, 자, 자.
와, 스트레스 싹 풀리네. 야, 너 펀치 좀 치더라.
아, 전에 이걸 했었잖아. 어, 야, 저기 닭꼬치 팔어.
야, 어디 어디. 가자, 가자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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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야, 완전 대박, 대박.
야!
이제 옷 좀 보러 가자, 어? 해 지겠다.
형 여기 왜? 형, 요즘 소개팅 룩의 대세는 스포츠웨어예요. 이 색깔 봐요. 누가 봐도 한눈에 꽂히죠.
야, 소개팅에 이걸 어떻게 입냐? 어? 바로 차인다 그냥. 이게 그나마 낫다.
아, 입을 수...
이게 그나마 낫다. 그나마.
형은 블랙이라니까요?
아니야, 형 화이트야, 화이트.
아니야, 블랙이야.
화이트. 형 일단 이거 내려놓고 이건 아니야.
아, 이건 아니에요.
이건 진짜 아니야.
형 나이... 아, 형은 저런 톤이 잘 어울린다니까?
아니야, 야, 너가 피부가 하얗잖아.
야, 절로.
형은 피부가 까맣지. 컬러풀한 건 너가 어울리는 거지.
아니, 형, 이게 잘 어울린다니까요? 아니, 형은 피부톤이 얼룩덜룩해서 이런 무늬가 딱이야.
야, 아니야. 이게 잘 어울려. 이것 봐, 어? 아우, 딱이네. 이거 딱이네, 딱.
야, 아니라니까요. 봐. 그라데이션이 적절하잖아.
야, 이거 스트라이프는 더 살쪄 보여. 형이 상체가 짧잖아. 그럼 더 부해 보인다니까?
형, 이거는 진짜다. 아, 저 잘 골랐죠? 아니, 지금 날씨에도 딱 맞다니까요?
형. 잠깐만, 형 이거 바지 봐봐. 와, 이거 딱이다. 이거 선생님이.
야, 이렇게 입으면 되겠네.
그치. 너무 이쁜데?
괜찮아?
오, 잘 어울린다.
어때?
아, 별론데.
이건데?
오케이.
나쁘지 않았어.
괜찮았어.
괜찮았어.
오. 아, 소개팅 성공할 것 같은데, 형.
플라이. 이번에 느낌 좋아. 옷이.
형, 여기 봐봐요.
어.
아, 이거네. 아니, 진짜 잘 맞다.
아, 형. 아, 이거 진짜 아니에요.
아니야, 아니야.
예? 오!
이거?
엄청 잘 어울려.
아, 봐봐요.
대박인데?
아, 이거 아닌데?
아니,
이거 아니야?
아, 이거라니까요, 이거?
진짜 잘 어울려.
이거야?
아니야, 잠자리 같기도 하고 진짜 잘 어울려, 형.
아니, 이건데. 아, 이건데?
이거 아니야?
아, 아니.
형, 완전 퍼펙트야. 아, 소개팅 성공이라니까요?
이거지. 형 이번에 진짜 성공할 것 같아요. 파이팅!
좋아. 딱 기다려. 형수님 모셔온다. 안녕하세요. 정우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
하연 씨, 세상에는 소중한 금 세 가지가 있다는데 그게 뭔지 아세요?
뭔데요?
황금, 소금, 그리고 하연 씨와 함께하고 있는 지금.